마무, 마무.
넘어가자.
야, 들어가 봐.
아빠 오 초 세줘.
오, 사, 삼, 이, 일.
와. 네, 좀 커요.
마무. 일로 와. 오!
우와.
우와! 괜찮아.
이야, 잘 간다, 너.
오, 놀랬어, 놀랬어. 일로 와. 야.
야, 너 엄청 용. 야, 너 뭐야?
야.
아, 웃겨.
일로 와. 가자. 가자.
자.
들어와. 들어와.
아니, 나도 한번 했으니까 연재 형 해야지.
난 저기로 들어갈래.
들어와, 빨리.
형 여기로 들어가지 더 편해.
일로 와.
잠깐만. 안에 뭐가 있는지 몰라.
아니, 아무것도 없어.
경험 보여서 겁나.
낮아. 형 생각보다 낮아.
낮다고?
어, 낮아.
들어가야지.
마무, 일로 와.
들어가봐, 수정해봐.
마무. 음. 뭐다, 뭐다. 무서우니까. 자기야, 무서운 거야. 깊어서 지금 아- 깊어서 못 오는 거야.
아까는 어떻게 갔어?
엄마 안녕.
귀엽다, 맘무. 이거 엄청 귀여운데? 아, 진짜. 씨. 동영상이네? 내가 잡어.
나 센가치로 아, 너 안 봤지? 센가치로 그 처음에 나오는 것 같다. 그냥 나올 줄 알았어, 폭포.
너무 깨끗한데? 응. 부끄러워.
아,
힘들지 않은데.
와.
와. 야,
잡아주세요.
골수리 엠비씨. 와.
야, 그걸 어떻게 잡냐? 나 미치겠다.
물속에 있을 때 잡아야 되네.
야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야, 아빠 보여줘봐.
들어와, 괜찮아.
아빠.
아, 들어와.
와,
어제 내 바지.
그래, 놔줘, 놔줘.
아, 눈에 진짜
손 닦어, 손 한번 닦어, 리우야, 손 닦어.
내가 눈썹에 앉아요.
이모가 옷 줄게.
야, 저기 일로 와봐. 사진 한번 찍자. 어? 일로 와봐.
야, 이 밑에서.
어.
야, 이거 너무 좋다.
아, 이거 진짜 안 할 수가 없네.
야, 야, 이런 걸 냅두고 근처에 계곡이 없어? <laughs> 어?
야, 이렇게 좋은데?
야.
아, 뭐야, 배터리. 리우도 가봐. 아, 진짜 시원하겠다.
야, 어디야, 빨리 와.
은경아, 너도 아빠 옆으로 가봐.
이거.
야, 일로 와봐.
야.
아빠, 야, 엄마, 나 죽어.
안 죽어.
야, 바지, 바지, 바지.
야, 사진, 사진도.
하루 씨.
자기야, 인물 사진으로 해서.
어, 저건 아니다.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야.
괜찮아?
아, 내가 더우면 들어갈게.
어?
어, 이제 좀 시원해졌어.
바로 들어갈 수 있어.
왜?
야, 소리야, 왜 그래?
안 형아, 아, 제발. 어, 안 해줘?
어, 좀 안 해.
우리 아들 동생 잘 안 해줘.
엄마 좀 안 해줘.
어?
엄마,
아이고.
야, 내가 막아줄게. 괜찮아.
어?
은경아, 나와봐. 사진 찍잖아, 삼촌.
어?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콩이 어디냐? 어디?
가.
이거 다섯 시.
차라리 물속이 낫지, 류야.
물속에 놔둬 내년에 와서 또 찾아보자.
어.
확. 리우 건강하고 리우.
자, 거기 안에 깊, 아니지, 류야. 그럼 남들 거야, 류야.
야, 산신령이 산신령이 도끼 넣는 것처럼
저 깊은 데다 던져야지, 깊은 데다가. 어. 던져. 뭐, 뭐.
숨겨놨어요.
아, 숨겨. 물속이 제일 숨겨놓지. 고개 숨기는 게 아니야, 류야, 그거는. <laughs>
콩당 빠뜨려. 싫어? 그럼 거기다 놔. 응. 어, 갑자기 돌에 매정이 붙었어.
홍이 이런 거 좋아해. 저런 돌 같은 거.
됐다, 가자. 잘해.
빠이빠이.
너무 편하긴 하는데.
그래. 아빠 깊이 던지라고 그랬잖아.
확대, 확대, 확대.
여기, 여기, 여기.
확대해서 찍으면.
여기, 여기.
아니, 확대, 확대.
아, 진짜 조동진이 진짜. 아직 멀었어?
아, 됐네.
아, 됐네. 된 거 아니야 이거? 한번 뒤집은 거야?
미쳤다.
안 뒤집은 거야?
아니, 새 거잖아.
와. 사방에 수고가 많아.